로봇이 사랑할 수 있을까?
에이아이와 연애, 현실이 될까? 충격적 미래, 로맨티스트라면 혹은 그냥 기술에 관심이 많더라도 이 이야기에 주목하세요. 에이아이는 더 이상 스마트한 기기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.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챗봇이 소울메이트라고까지 말합니다. 지금 챗봇은 감정을 흉내낼 수 있지만 실제는 아닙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과 일본에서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챗봇과 데이트를 한다고 말합니다. 챗봇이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위로해주고 절대 비난하지 않기 때문이죠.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. 감정 없는 에이아이를 사랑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일까요? 만약 로봇이 감정을 가질 수 있다면 여러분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? 챗봇이 몸을 갖게 되고 우리와 함께 현실 세계에 참여하기 시작하면 언젠가는 로봇과 손잡고 다니는 커플을 보는 것이 완전 평범한 일이 될지도 모릅니다.